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삶의 의미를 찾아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순간까지 무언가를 끊임없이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은 때로 지혜나 지식일 수도 있고, 혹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주제인 기쁨과 쾌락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행복을 원하고 기쁨을 갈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심어두신 자연스러운 마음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만약 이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로운 말씀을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가는 것 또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찬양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깊이 있는 영적 여정을 계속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성경을 펴서 전도서 두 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전도서 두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인생의 가장 큰 탐구 중 하나인 쾌락의 한계에 대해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지혜의 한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혜가 우리 삶에 필수적이지만 그것만으로는 결코 우리를 완전한 만족으로 이끌 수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여정으로 인간이 추구하는 가장 강렬한 욕망인 쾌락의 본질을 들여다볼 것입니다. 전도서를 읽을 때 우리는 두 가지 중요한 원칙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전도서는 지혜 문학입니다. 이것은 율법서처럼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을 나열한 것이 아닙니다. 지혜 문학은 세상이 보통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과 원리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중력의 법칙은 우리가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반드시 땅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불변의 법칙이지만 지혜 문학의 원리들은 그런 절대적인 법칙과는 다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내가 이렇게 했으니 당연히 저런 결과를 얻어야 한다는 식의 율법적인 생각에 빠져 실망하게 됩니다. 전도서는 바로 그 지점에서 인생이란 때로 우리의 기대와 원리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두 번째 원칙은 전도서는 항상 결론부터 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책의 마지막에 가서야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을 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이 최종적인 결론을 마음에 품고 읽을 때 우리는 전도서의 수많은 허무와 절망에 대한 고백 속에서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허무해 보이는 순간에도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소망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의 이해를 벗어나 혼란스러울 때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을 벗어나지 않으며 그분의 주권을 흔들 수 없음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본문인 쾌락에 대한 탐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쾌락, 즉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대할 때 보통 두 가지 극단적인 실수에 빠지기 쉽습니다. 길의 양쪽에 파인 깊은 도랑과도 같습니다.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혹은 그 도랑 바로 옆에서 아슬아슬하게 걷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 첫 번째 도랑은 쾌락주의입니다. 쾌락주의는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즐거움 그 자체에 있다고 믿는 사상입니다. 모든 결정의 기준은 무엇이 나를 더 즐겁게 하는가, 가 됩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는 잣대조차 나에게 기쁨을 주는가, 가 되어버립니다. 이것은 모든 현실을 자신의 쾌락을 통해 해석하고 지배하려는 시도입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쾌락주의는 기독교 신앙 안에서도 교묘하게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기복신앙이라는 형태로 말입니다. 기복신앙은 마치 기독교의 옷을 입은 쾌락주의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즐겁기를 원하시고 풍요롭기를 원하시며 더 많은 것을 소유하기를 원하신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입으로 시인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영적인 성숙도의 척도가 얼마나 많은 것을 얻고 소유했는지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일 문항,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에 대한 답을 완전히 왜곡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지 세상의 것들을 즐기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길 반대편에 있는 또 다른 도랑은 금욕주의입니다. 금욕주의는 쾌락주의와 정반대로 모든 종류의 즐거움을 부정적으로 보고 악한 것으로 여깁니다.
이것은 마치 수도사나 신비주의자들이 청빈서약을 하고 결혼을 포기하며 세상의 모든 즐거움을 벗어던져야만 진정으로 경건해질 수 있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경건함이란 동굴 속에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고 눈을 감은 채 무념무상에 잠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념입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쾌락주의보다 이 금욕주의의 유혹에 더 쉽게 빠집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거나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 없으신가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너무 어려워. 포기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잖아. 우리는 포기해야 할 것들이라는 문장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완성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우 우리의 신앙은 이것도 하지 않고 저것도 하지 않는 것으로 정의되기 때문입니다. 한국 교회, 특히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분들 사이에서는 나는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피우고 세상적인 쾌락은 멀리한다는 말이 자신의 경건함을 증명하는 훈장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나는 당신보다 더 경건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저런 것을 즐기지만 나는 나 자신에게 결코 그런 즐거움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금욕주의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금욕주의적인 시각에 갇혀 있다면 오늘 본문을 완전히 잘못 해석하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 지혜의 한계를 다룬 본문을 읽을 때 우리는 지혜와 지식은 필수적이지만 한계가 있다고 이해했습니다. 그렇다면 동일한 저자가 쓴 오늘 본문도 같은 방식으로 읽어야 마땅합니다. 즉, 쾌락 역시 우리 삶에 필요하지만 그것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쾌락이 필수적이라는 말 자체에 거부감을 느낍니다. 쾌락은 나쁜 것이고 피해야 할 것이라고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로서 상담하다 보면 이런 경우를 자주 만납니다. 한 성도님이 두 가지 직업 선택지를 두고 고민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한쪽 선택지가 그분의 재능과 열정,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 성도님께 정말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조언하면 이런 대답이 돌아옵니다. 목사님, 저도 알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너무나도 원하기 때문에 혹시 이게 제 육신의 욕심은 아닐까 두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깊이 뿌리박힌 금욕주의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 거라고 지레짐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결코 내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고 어딘가에서 잘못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는데도 말입니다. 이제 이 마음의 준비를 하고 전도서 저자의 위대한 실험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째, 세상의 즐거움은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그는 의도적으로 쾌락을 시험해보기로 결심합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그는 예루살렘에 있던 그 어떤 사람보다 더 위대해졌고 그 모든 것을 추구하는 동안에도 내 지혜가 여전히 내게 있었다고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의 쾌락 추구는 성경적 진리를 등지거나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버리고 통제력을 잃은 채 방탕하게 빠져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포도주를 마실 때조차 그의 지혜는 그를 떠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즉, 그는 인생의 막다른 길에 몰려 모든 것을 망친 후에야 그건 끔찍한 실수였고 교훈을 얻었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의 좋은 선물들을 어떻게 누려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이 모든 것을 탐구했던 것입니다. 세상의 즐거움은 왜 피할 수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본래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타락 이전 아담은 그에게 기쁨을 주는 완벽한 환경 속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을 때 내가 경건하게 살아야 하니 아무것도 너를 즐겁게 하지 못하는 척박한 곳에 너를 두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창세기 두 장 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것. 이것이 바로 쾌락입니다. 보기 좋은 것, 맛있는 것. 이것은 창조 세계의 핵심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는 즐거움의 부재를 통해 위험을 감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우유가 상했다는 것을 어떻게 아나요? 불쾌한 냄새나 맛으로 압니다. 어떤 식물이 위험하다는 것은 어떻게 아나요? 만졌을 때 고통, 즉 불쾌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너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풍요롭고 선하며 즐거운 것들로 가득한 땅을 의미합니다. 시편 서른일곱 편 사 절은 놀라운 약속을 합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금욕주의에 사로잡혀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기회 앞에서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제가 항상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내 앞에 놓인 기회가 나를 진정으로 기쁘게 한다는 사실이 오히려 그것이 사탄의 시험일 것이라는 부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이것을 너무 원하니 경건한 사람이라면 이 마음의 욕망을 좇지 말아야 한다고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볼 때 얼마나 왜곡된 생각인지 모릅니다. 물론 타락 이후 모든 즐거운 것이 선한 것은 아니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두 장은 우리가 과거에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욕망은 망가졌고 쾌락을 올바르게 누릴 수 있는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바로 이런 경고의 말씀들 때문에 우리는 극단적인 금욕주의로 도망치곤 합니다. 지혜롭게 쾌락과 더불어 사는 법을 배우는 대신 바리새인들처럼 쾌락으로부터 최대한 멀리 도망쳐 유혹을 원천 봉쇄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 내재된 피할 수 없는 이 세상의 즐거움들을 의로운 상황 속에서 의로운 방식으로 누리는 법입니다. 둘째, 세상의 즐거움은 매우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금욕주의에 빠져 있을 때 스스로를 속이기 쉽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불경건한 쾌락의 목록과 경건한 쾌락의 목록을 만듭니다. 그리고는 불경건한 목록에 있는 것들은 피하고 경건한 목록에 있는 것들만 즐기면서 스스로 의롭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그 행위의 목록에만 집중한 나머지 정작 자신의 마음을 살피는 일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이라도 죄악된 마음으로 추구할 수 있습니다. 목록을 만드는 것은 결국 율법주의와 도덕주의에 빠져 자신의 죄를 직면하지 않고도 스스로를 의롭다고 부를 수 있게 만드는 자기기만에 불과합니다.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저자가 나열한 쾌락의 목록이 얼마나 포괄적인지 보십시오. 그는 포도주와 어리석음에서 시작하여 위대한 사업들로 나아갑니다. 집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정원과 공원을 만들고 온갖 과일나무를 심었습니다. 혹시 마당에 과일나무를 키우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과일나무를 키우는 것을 불경건한 쾌락 목록에 넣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이것 또한 자신이 추구했던 쾌락의 일부로 분명히 언급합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그저 우리가 피하기 쉬운 것들만 죄악된 쾌락 목록에 올려놓고 나머지는 애써 무시하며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숲에 물을 대기 위한 연못을 파고 남녀 노비들을 샀으며 수많은 가축대를 소유했습니다. 은과 금, 왕들의 보물을 모았고 남녀 가수들을 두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스마트폰 하나에 그가 평생 고용했던 가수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음악을 담고 다닙니다. 원할 때 언제든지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많은 후궁들, 즉 인생의 기쁨이 되는 여인들까지 얻었습니다. 우리는 이 목록을 보고 이렇게 말하기 쉽습니다. 음, 후궁은 성적인 죄니까 나쁘고 노예제도도 나쁘고 포도주도 안 좋지. 그렇게 몇 가지를 골라내어 내가 피하는 죄악들 목록에 올려놓고는 이 목록이 정원을 가꾸고 과일나무를 심고 좋은 음악을 듣는 즐거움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은 무시해버립니다. 율법주의와 도덕주의는 암과 같아서 우리 대부분이 감염되어 있으면서도 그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셋째, 세상의 즐거움은 결코 우리를 완전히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지난주에 지혜가 우리를 완전히 만족시킬 수 없다고 배운 것처럼 쾌락 역시 필수적이지만 결코 우리를 궁극적으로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헛되다, 미친 것이다, 무슨 소용이 있는가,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아무 유익이 없다. 이것이 저자가 내린 결론입니다. 바람을 잡으려고 아무리 달려도 바람을 잡을 수 없는 것처럼 쾌락을 좇는 인생은 결국 지치고 허무할 뿐입니다. 쾌락의 악순환은 보통 이렇게 진행됩니다. 일 단계, 어떤 즐거움을 발견한다. 이 단계, 그 즐거움을 경험한다. 삼 단계, 그 즐거움에 기뻐한다. 사 단계, 그 즐거움에 빠져든다. 오 단계, 더 이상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게 된다. 육 단계, 마침내 그것은 더 이상 즐겁지 않게 된다. 제가 어릴 적 겪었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캘리포니아 남부의 가난한 동네에서 홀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어느 날 아침 친구들과 놀러 나가보니 동네 모든 집 문고리에 아스펜이라는 사과맛 탄산음료 샘플이 걸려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게 웬 떡이냐 싶어온 동네를 돌며 문에 걸린 음료수를 전부 훔쳐서 저희 집 옷장에 숨겼습니다. 물론 어머니께 금방 들켰고 제 용감한 자백 덕분에 친구들 모두 저희 집에 소환되었습니다. 저희는 단체로 매를 맞을 줄 알았는데 부모님들은 다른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저희를 방으로 데려가 옷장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셔. 전부 다. 그것은 제 인생 최고의 벌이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쾌락의 육 단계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우리는 그날 탄산음료를 통해 그 악순환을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배탈이 났고 저는 그날 이후로 사과맛 탄산음료는 쳐다보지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타락이 우리에게 한 짓입니다. 타락은 하나님이 주신 선한 즐거움을 왜곡시켰습니다. 잠언 열세 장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의인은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만 악인은 아무리 채워도 배고픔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주변에서 끊임없이 봅니다. 부자는 더 큰 부를 원하고 아름다운 사람은 자신의 아름다움에 만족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더 아름다워지려 하며 유명한 사람은 그 명성을 잃을까 봐 전전긍긍합니다.
왜 세상의 즐거움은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을까요? 마지막 네 번째 이유 때문입니다. 넷째, 세상의 즐거움은 장차올 것들의 그림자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우리의 영원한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즐길 수 있는 놀라운 것들을 주셨지만 그것들은 결코 우리를 완전히 만족시키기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장차올 영원한 기쁨을 더욱 갈망하게 만드는 맛보기와 같습니다. 시편 열여섯 편 십일 절은 노래합니다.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바로 이것을 위해 우리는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그 어떤 것으로도 결코 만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즐거움들은 장차올 천국의 기쁨에 대한 예고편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의 영광을 위해 누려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결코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넘는 지점은 이 즐거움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아니라 내가 즐기는 하나님이 될 때입니다. 그것이 나의 집착이 되고 내 모든 문제의 해답이 되며 나를 궁극적인 만족으로 이끌 것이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결코 만족이 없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릴 때 비로소 다른 모든 즐거움들을 그것들의 올바른 위치에서 제대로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즐겨야 할 것과 즐기지 말아야 할 것을 어떻게 구분합니까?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하십시오. 그리고 자문해 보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를 닮은 것인가? 이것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할 수 있는가? 만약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것에서 돌이켜 그리스도께로 향하십시오. 오직 그분 안에서만 만족을 찾으십시오. 회개와 믿음으로 그분께 나아갈 때 모든 옛것은 지나가고 모든 것이 새롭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며 우리 안에는 새로운 열정이 불타오르고 과거에 우리를 사로잡았던 죄악된 욕망들은 더 이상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쾌락을 올바르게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하심에 겸손한 경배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좋은 것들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감사하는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즐거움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마음 깊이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보다 다른 어떤 것을 더 기뻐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즐거움을 주님의 손에서 온 선물로 여기게 하옵소서. 선물을 주신 분보다 선물을 더 사랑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쁨이 오직 주님 안에 있게 하시고 그 무엇도 주님보다 우리를 더 기쁘게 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모든 즐거움과 기쁨이 주님에 의해 다스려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고 주님께서 즐거워하시는 것을 우리도 즐거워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의 눈이 항상 위를 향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의 기쁨이 완성될 그날을 간절히 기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끝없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영원토록 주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 자신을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